오늘이 올해 그 발굴 조사의 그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관장님께서도 또 촬영 하셨거든요. 저한테 특별 연락을 따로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송신.
현재 지금 수중 시야가 어떠신가요?
오늘 지금 굉장히 흐리고요. 예, 조류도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하고 있는 다이버하고 실시간으로 교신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다이버가 CCTV하고 그 라이트 두 개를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물속에서 있는 상황을 제가 전부 다 모니터링을 하면서 행여나 유물이 발견되거나 특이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제가 모든 상황들을 컨트롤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유물들이 이런 식으로 파편 형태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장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지금 이 현장은 워낙에 조류가 강하게 흐르고요. 그리고 이 지형적 특성상 여기가 이렇게 많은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유물들이 당시에 침몰이 되고 그 다음에 유물들이 제자리에 뭐 특정 지점에 안착이 되지 않고 여러 군데를 자꾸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사실 육상에서만 발굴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바다에서도 저희들이 항상 열심히 발굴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들 열심히 발굴해가지고 많은 성과들로 국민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 수중 발굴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